그러니까 우리 사람은요, 사실은 신앙생활 잘 못하면 짐승만도 못한 거예요. 짐승은 아래로 내려가니까 심판의 주 하나님을 만날 일이 없어. 그런데 우리 인생들은 죽고 나면, 죽고 나면 없어지는 거야. 끝나는 거야. 참 좋겠죠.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. 저도 너무나 힘드니까, 너무나 이 싸움, 영적 싸움이 너무나 괴로우니까요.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 혼이 영혼이 없어지게 그냥 짐승과 같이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? 왜 위로 올라오라고 하는 거지? 왜? 위에서 주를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. 우리 영혼이 <laughs> 위에서 올라가서 주를 뵙는다 그거예요. 거기서 영생과 영벌이 결정되어지니 이거 미치겠는 거예요. 이거 신앙생활 정말로 똑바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그 하나님이 정해놓으셨어.